우와!
무사히 적진에서 빠져나왔다. 좋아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조금만 더 놀면 안 돼?
나 말고 다른 또봇도 있잖아.
뭐? 다른 또봇?
어, 그럼 어, 어, 저런 것도 너처럼 변신할 수 있어?
진정한 또봇의 주인이라면 가능해.
우와! 당장 해보자!
뭐라고냐? 그 녀석이 갤럭시 웨폰의 힘을 받은 또봇이라는 거냐?
그렇습니다.
음, 이럴 수가. 우리가 한 발 늦었구나.
하지만 걱정 마십시오.
응?
플라피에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현재 지구 행성에 떨어진 갤럭시 웨폰은 총 여섯 개. 제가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구십구 퍼센트의 정확한 확률로 갤럭시 웨폰 오 호의 위치를 찾았습니다.
오, 어디에 있더냐?
박물관입니다. 이제 지구 정복은 시간 문제입니다.
어? 쟤들은 그때 그 악당들이야!
붙어라냐?
흠. 경고한다. 즉시 무력 행위를 멈추고 박물관에서 당장 나가라.
<laughs> 훼방꾼이 한 마리 나타났군요. 넌 어디서 뭐하던 녀석이냐?
멍청한 길고양이의 질문은 대답할 가치가 없는 것으로 판단됨.
<laughs> 멍청한 길고양이라니. 나는, 나는 위대한 우주 최강 마법사 버블캣님이시다냐!